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앤제이 메디칼 큐에이 인턴 하고 있는 박세은입니다. 저는 올해 경제학과를 졸업하고 이번에 처음으로 인턴십을 하고 있는 새내기 인턴입니다. 어, 현재 큐에이팀에서 근무하며 짧은 기간이지만 최고의 품질 관리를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앤제이 Consumer 법무팀 인턴 김소연입니다. 저는 법학 석사를 졸업하고 나서 글로벌 기업의 법무팀에 관심이 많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존슨앤존슨 비전케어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서연입니다. 저는 국제통상학과를 전공하고 관련 업계로 외국계 헬스케어 기업에서 근무했던 경력이 있습니다. 어, 기존에 했던 업무와는 다른 새로운 직무로의 도전을 위해서 서울시 청년 인턴으로 존슨앤존슨 비전케어의 Professional Development 팀에서 근무 중입니다. Professional Development 팀, 피디팀은 곧 학술팀인데요. 소비자가 아닌 안경사를 서포트하는 팀으로 안경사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아큐브 제품을 더 알리고 그들을 위한 교육과 피알 등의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문과 관광경영을 전공하고 현재 존슨앤존슨 프로페드 학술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한슬입니다. 프로페드는 외부적으로는 실제 안과 서전분들의 백내장 수술 교육을 위한 wet lab 운영을 담당하고 있고요. 내부적으로는 임직원들의 트레이닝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헬스케어와는 무관한 전공을 했지만 어, 점차 성장하고 있는 헬스케어 산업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산업을 이끌고 있는 제이앤제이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회사가 백 년이 된 회사다 보니까 좀 딱딱할 것 같고 위계질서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분위기가 자유롭고 또 조직 문화도 유연해서 좀 생각이 전환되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제이앤제이 코리아 Consumer Community 미팅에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서로 상호 간의 대화를 나누고 또 서로 cheering up 해주는 이런 모습에서 가족 같은 분위기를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그 헬스케어 업계가 조금 보수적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제이앤제이에 들어와서 직접 경험해 보니까 뭐 보수적이기보다는 수평적이고 자유로운 분위기가 더 커요.
제가 가장 그중에서 기억에 남는 경험은 제가 입사했을 때 막 internal opening을 진행했던 존슨앤존슨 Institute인데요. 그곳에서 세계 시력의 날을 맞아서 제이앤제이 임직원분들의 눈 건강을 위한 Eye Care Day 행사도 진행을 했고 또 서연님과 함께 사회공헌활동의 일환으로 포토 캠페인을 진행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 경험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이유는 아무래도 포토 캠페인 목표가 백오십 명이었는데요. 어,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다들 이제 재택근무를 많이 하고 계셔서 사무실에 사람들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좀 목표 달성 이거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다들 적극적으로 다 참여를 잘 해주셔서 목표를 뛰어넘는 결과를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예. <laughs>
저는 크게 교육팀 관점에서의 피알 관련 업무를 맡았습니다. 특히 시월 중순에 있는 세계 시력의 날을 기념해서 사람들의 눈 건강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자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진행하였는데, 그 예로 인포그래픽 배너를 제작해서 안경원에 배포한다든지 여러 가지 기사 배포와 또 사내 이벤트 진행, 기부 진행 등이 있었습니다. 가장 특별하게 기억에 남는 경험으로는 첫 번째로 짜잔! <laughs> 제가 참여해서 제안한 내용의 인포그래픽 미니 배너가 제작되어서 사천 곳이 넘는 안경원으로 배포, 진열됐던 것과, 두 번째로는 제가 이전에 피피티 사용 경험이 좀 없어서 많이 미흡했는데 팀장님이 굉장히 큰 도움을 주셔서 제가 만든 피피티로 비전케어 전체 커뮤니케이션 미팅에서 마케팅팀 이사님이 발표를 진행해 주신 것이 무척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무실 한강뷰가 <laughs> 이쁘다? <laughs> 네, 높은 건물들이 있고 그리고 옆에 다른 이쁜 건물들이 많아서 정말 어, 여기에서 일하고 싶다 마음이 생겼었어요. 점심 먹고 이렇게 사원증 메고 여기 용리단길 걸어, 걸어 다니면은 어, 너무 좀 자부심이나 좀 뿌듯함 좀 이렇게 생, 생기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 부서의 자랑거리는 사수분께서 제가 뭐 어리거나 경력이 없다고 조금 낮은 포지션으로 저를 대하시는 게 아닌 잘 이끌어 주시고 말 그대로 A부터 Z까지 정말 잘 이끌어 주셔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제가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매니저님이 마무리 말씀을 하실 때 한쪽에게만 도움이 되는 인턴십 과정은 실패한 과정이다. 서로 도움이 되는 과정이면 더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게 가장 <laughs> 인상 깊습니다. 저를 좀 제이앤제이 하나의 일원으로 생각해 주시는구나, 또 저를 많이 생각해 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비즈니스 마인드를 갖추고 어떤 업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항상 이걸 왜 내가 하고 있는지와 또 이 업무가 회사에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 생각하고 전략적 사고를 <laughs> 하도록 배웠지만 아직은 많이 미흡해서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한 업무 내 우선순위 선정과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 제이앤제이에서 배운 점들을 계속 발전시켜서 동료들에게 영감과 깨우침을 줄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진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저는 어떤 한 가지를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뒤에서 많은 준비가 필요하다는 걸 배웠어요. 어, 최근에 one day training을 같이 진행을 했는데 기획부터 준비, 운영까지 전 과정을 함께 하면서 하나의 결과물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굉장히 많은 준비와 노력이 필요하고 또 거기에 더불어서 그 후에 피드백이랑 개선까지 그 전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어, 저희 피디팀 안녕하세요. <laughs> 삼 개월 동안 팀의 한 일원으로서 맞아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 많은 업무들에 좀 더 함께 참여시켜 주시고자 하는 것이 느껴져서 더 감사했고 앞으로도 피디팀 더 더 잘 되길 바랍니다. 어떤 것을 상상하시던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느낄 수 있으니까 꼭 이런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화이팅! Come come! <laughs>
세윤이 왔다가 엄마 나 유튜브 나와. 어, 여기 존슨앤존슨에서 인턴 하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정말 저의 프로젝트를 맡겨주시고 그리고 확실히 저의 경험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과연 인턴에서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을까? 혹은 단순 업무만 해서 어, 내가 해보고자 했던 것들을 경험해보지 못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조금 있었는데 막상 와서 경험을 해보니까 다양한 실무 경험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저는 도전해보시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존슨앤존슨이란 dynamic and flexible인 것 같아요.
나에게 존슨앤존슨이란 새롭게 깨고 나오는 알이다.
나에게 존슨앤존슨이란 커넥션이다.
나에게 존슨앤존슨이란 motivation이다.